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다양하고 생생한 소식을 모아 전해드리는 DBS 주간 뉴스입니다. 동대문구의 십일월 셋째 주 주요 뉴스입니다. 십일월 오일부터 십일까지 동대문구 곳곳에서 마을의 안녕을 기원하는 전통 제례 행사가 열렸습니다. 십일월 십일 서울시립대 UOS홀 음악관에서 제일 회 구립 소년소녀 합창단 정기공연이 열렸습니다. 십일월 십일 구청 이 층 다목적 강당에서 이천십구 학년도 고교 진학정보 박람회가 개최됐습니다. 십일월 오일부터 십일까지 동대문구 곳곳에서 마을의 안녕을 기원하는 전통 제례 행사가 열렸습니다. 마을 주민들의 평안과 풍년을 축하하기 위한 제와 어명을 받들어 시작되었다는 제까지 다양한 이야기를 가진 제례 행사가 펼쳐졌습니다. 전농일동의 부군당제를 시작으로 청량리동과 회기동의 산신제, 이문일동의 산고사제, 휘경일동의 영신제, 답십리일동의 장령당제가 거행됐습니다. 동대문구는 지역과 주민의 번영을 기원하는 전통제례에 많은 주민들이 참여해 전통문화를 계승 발전해 나가는 계기가 됐길 바라며 앞으로도 지역의 향토성과 역사성을 갖춘 전통문화를 지속적으로 발굴하고 육성해 나가겠다고 했습니다. 십일월 십일 서울시립대학교 음악관 UOSO 아트홀에서 제일 회 구립소년소녀합창단 정기공연 예쁜 노래 고운 노래가 열렸습니다. 이번 공연은 음악적 재능이 있는 청소년을 적극 발굴 육성하고 문화예술을 향유하는 연령층을 확장하기 위해 올해 창단된 동대문 구립 소년소녀 합창단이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선보이는 첫 번째 정기공연입니다. 총 삼 부로 나뉘어 진행된 공연은 하늘나라 동화, 아빠와 크레파스 등 동요 다섯 곡, 흥부놀부, 난감하네 등 민요 세 곡, 추억의 영화 오에스티 등 정은희 지휘자의 지휘 아래 맑고 고운 목소리로 관객들에게 하모니를 선사했습니다. 동대문구는 앞으로도 모든 주민들이 함께 어우러져 즐길 수 있는 문화예술 환경을 조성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했습니다. 십일월 십일 구청 다목적 강당에서 이천십구 학년도 고교 진학정보 박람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고교 박람회는 자사고 두 개교, 자공고, 특성화고 세 개교, 일반고 여섯 개교 등 열한 개교가 참여했습니다. 각 학교는 진학상담교사 두세 명을 상담 부스에 배치해 학생 학부모와 일대일 개별 진학 상담을 진행했습니다. 동대문구는 이번 박람회를 통해 고등학교 선택에 고민이 많은 학생들이 개개인의 적성과 소질에 맞는 학교를 진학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마을 공동체라고 들어보셨나요? 자신이 속한 마을의 일을 주민과의 소통을 통해 스스로 해결해가며 지역 공동체를 회복해나가는 모든 활동과 공간을 의미합니다. 오는 토요일 동대문구에서는 이 마을 공동체와 협치를 경험해 볼 수 있는 뜻깊은 행사가 열리는데요. 자세한 사항은 도시전략과 마을협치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DBS 주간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